눈 내리는 날 저희는 어디 가나요?
찜질방.
오, 장흥에 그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찜질할 수 있다는 참숯가마가 있어서 오늘은 찜질 겸 그리고 고기 먹으러 출발합니다.
고기 먹으러.
Let's go.
짠. 오, 평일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주차장. 눈치게임 성공. 주차 완료.
와, 도착이다. 오, 이 매표소가 입구에 바로 있습니다. 고 수건도 주시네.
음.
이렇게 탈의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아무도 없으니까 일단 찍어봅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샤워실은 오, 이 느낌. 오래된 헬스장 샤워실 같은 느낌입니다. 자, 저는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짜잔, 옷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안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이 엄청 내립니다. 아, 좋다.
여기 식당이 여기다.
어? 아, 여기 식당? 식당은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아직 뭐 세팅은 안 돼 있는데 어, 저기 자리 잡아놨다.
오,
우리도 자리 하나 잡아놓을까?
할것 같은데 안.
음, 이렇게 음료도 준비되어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어, 가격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식혜 사천 원. 어, 아씨, 잘못 밟았다. 오,
엄청 맵네요.
어, 어, 맵다. 음, 어, 아니, 연기가 안쪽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저기예요? 그 좋은 자리야? 사람이 없습니다. 평일이라. 음, 오전 청소 시간 이온. 아, 맞네.
이렇게
그러게.
저희 이제 오늘의 우리 자리. 오, 여기 안에는 식당이고 저희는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 좋은 자리야. 전기장판도 나오는 자리. 지금 열심히 불을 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뭐 쾌쾌합니다. 연기가 엄청 많아요. 어. 아침이라 그런 거 아니고 원래 그런 건가? 자, 머리에다가 수건을 둘러쓰고 저희는 이제 사우나 안으로 들어갑니다. 어... 한증막, 불한증막, let's go. 숯가마, 숯가마 안으로 들어갑니다. 저희는 저온으로 들어갑니다. 뜨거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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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어, 어. 보이려나 모르겠네, 얼굴이. 오,
우와, 따뜻해.
따뜻합니다.
딱 따뜻하다.
어때요?
우와, 따뜻해요.
오, 우리밖에 없어.
아, 너무 따뜻해요. 사람 없어서 짱 좋다.
근데 되게 조그맣긴 해요. 여기서 누우면은 한 여섯 사람 누우면 딱 될 정도의 공간이네요. 어. 여기는 앉아서 쬐는 곳입니다. 오,
따뜻해.
불 어느 정도지? 잠깐만. 오, 엄청 뜨거워. 오, 씨, 어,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와, 불 장난 아니야.
안 좋아요.
이불을 일 인용을 가져와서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반만 따뜻.
음, 반만 따뜻하면 돼.
오, 따뜻한 것 같다.
아, 좋다. 한 잠 때리고 오겠습니다. 한 잠 때리고 밥 먹고 찜질 좀 하다가 또 자고 놀다가 끝.
라면 먹고.
아, 라면도 먹고 어, 재밌겠다. 오, 살짝 매운 느낌이 있습니다. 연기가 조금 날리고 있어서 호선이는 이렇게 지금 <laughs> 코 막고 눈 막고 이러고 누워 있습니다. <laughs> 아, 매워. 눈 매워, 코 매워. 음, 휴게실입니다. 음, 행사나 홍보용 자리. 아늑하네요. 약간 따뜻한 느낌 듭니다. 저 우리가 있는 곳에 자리가 없을 때 이쪽에 와서 쉰다고 합니다. 아, 이거 뭐냐 이거? 자크가? 아니, 단추가 잘못 잠겨 있습니다. 괜찮아. 링링링링링.
오, 여기 아저씨들이 열심히 나무를 자르고 계시네요. 보아하니 참나무가 있습니다. 참나무 비싼디. 어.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요 아이스박스에다가 다 챙겨왔습니다. Let's go. 물 가져오는데 눈이 포근하게 내리네. 자, 요렇게 챙겨왔어. 바로 뒤에는 아, 고기 굽기 시작합니다. 아, 불이 다 빼놓을 테니까 숯 좀 여기서 뺄게. 잠깐만. 와, 저희는 이렇게 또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첫, 첫 번째로 꺼놓고 중간에 테이블에다가 숯 갖고 갖다 놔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 현원이가 라면도 끓여왔어.
음.
봉지라면. 네, 전자레인지는 따로 사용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밥은 못 먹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넣어놓을까?
<laughs> 고등어도 굽고 있습니다. 이거 반
이거 귀엽다.
쌍 고추 하나만 주세요. 자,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 음.
전자레인지를 사용을 못해서 냉동밥 그대로 이 냉동밥을 <laughs> 그냥 라면물에다가 불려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희는 밥을 맛있게 먹고 여기 다시 쉼터에 와 있습니다. 방바닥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근데 연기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가지고 숨쉬기가 힘들고 눈이 좀 많이 따갑긴 합니다. 그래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좀 연기를 빼주긴 하는데 그래도 눈과 코가 많이 맵다. 어후,
매워요.
눈 매워요. 좋아요. 이제 사람들도 처음에 왔을 때보다 많이 차 있습니다.
움직이지 마요, 잠깐.
정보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습한 날, 비 오는 날 또는 눈 오는 날은 가운데 자리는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약간 결로 때문에 이렇게 검은 색깔 숯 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천장에? 천장에 물이 고여서 이렇게 쭉쭉쭉 떨어집니다. 검은 물들이. 그래서 가운데 미리 잡아주셨던 분들은 다들 도망갔어요. 다른 데로. 이렇게. 어, 저희도 자리는 괜찮았는데 어, 이제 슬슬 조금씩 떨어지네요. 바닥 쪽에. 어, 이렇게 펼쳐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엄청 더러운 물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검은 물이니까 기분이 좀 나쁜 물이 떨어지고는 있네요. 네. 아, 가운데 자리는 피해라. 자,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여기 제일 뜨거운 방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막신 씻고 들어가야 돼요. 갔다 올게요.
응. 잘 다녀와.
장난 아니야. 아, 뭐, 가방, 가방 탄다? 에?
아, 아.
아. 아, 이제 여기서 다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갑니다. 너무너무 개운한 하루네요. 어, 찜질도 하고, 그 다음에 삼겹살, 아니, 목살도 맛있게 구워 먹고 잘 휴식하다 갑니다. 이렇게 집으로 let's go.